결국엔 제 인생 경영 실적 보고인데 부동산 경매 3번, 공간임대 3번, 3천만 원 투자금 대비 순수익이 3천만 원이 났으니까 첫 번째가 제가 그때 왜 돈이 부족해졌냐. 비트코인이 조정장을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어비앤비 혹시 여기 집 가능할까요? 물어보면 이제 부사님들이 다 안 됩니다 하고 끊어요. 순수 투자금이 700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그러면은 이 집으로 한 5천만 원 정도를 벌어들이게 되는 거잖아요. 기존에 이제 그냥 월세를 주었을 때 월세 수익을 최대 100만 원 정도라고 했을 때 70만 원 정도 늘릴 수 있었죠. 부동산 규제가 6월 27일부터 10월 15일까지 3번에 걸쳐서 빵빵빵 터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엘입니다. 그동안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퇴사 후의 일들을 주제로 영상을 많이 찍어오고 있었는데 지금 1년 반 동안 부동산 경매 3번, 그리고 공간임대 3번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좀 돌아보는 시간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올해 하반기에 정권이 바뀌면서 3번에 걸쳐서 부동산 규제가 강화하는 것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께도 영향이 있었을 텐데 그런 규제들에 대해서 저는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퇴사 후에 실적 보고 그리고 향후 전략 수립에 대한 내용이고요. 부제로는 제가 이제 1년 반 동안 부동산만 팔았기 때문에 부동산만 판 사람의 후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제 인생 경영 실적 보고인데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회사를 퇴사하고 가졌던 목표가 크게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가 부동산 경매로 시드머니를 불린다. 부동산 경매를 해서 부동산을 저렴하게 사서 시세대로 팔아서 그 차익을 단기간에 이제 버는 형식으로 시드머니를 불리는 전략을 취했고요. 이게 아마 제가 영상 보시면은 뭐 3천만 원에서 1억 가는 방법 이렇게 소개한 영상이 있었을 거예요. 약간 지금 생각하면 좀 창피하긴 한데 그 영상들에 대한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동산을 직접 제가 소유주가 돼서 등기를 치는, 직접 사고 파는 전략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세 번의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목표가 공간임대로 월 현금 흐름을 확보한다는 거였어요. 제가 시드머니를 불리는 이 목표 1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부족한 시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직장이 진짜 중요한 이유는 한 번에 큰 돈을 벌자 이것보다는 월 현금 흐름이 꾸준히 나오고 예측된다는 점이구나를 되게 많이 깨달았던 시점들이 있었거든요. 이때부터 공간으로 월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을 좀 집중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제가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보다는 제가 월세로 들어가서 집주인의 동의를 받고 전대를 하는 전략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단기임대, 에어비앤비, 쉐어하우스. 쉐어하우스는 이제 제 집으로 하던 거긴 한데 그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했던 점들을 한번 나눠볼게요. 이제 처음으로 제가 목표 1에 대해서 첫 번째로 한 것이 2024년 1월에 부동산 경매를 취득한 거였어요. 제가 이런 집을 취득을 했었는데 이때 이 집을 1억 9천 중반대에 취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3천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유가 대출이 90% 가까이가 나왔었어요. 굉장히 많이 대출이 나왔었고, 그래서 1억 9천에 90%가 대출로 나왔으니까 제가 들어갔던 자본금은 한 약 2천만 원 정도만 현금으로 준비하면 됐었습니다. 여기에 뭐 취득세랑 법무비, 제가 그때 무주택자였기 때문에 한 300만 원 정도가 들어갔고, 그다음에 명도비가 한 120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인테리어비가 약 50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얘를 다 더해보면 초기 투자금이 한 3천만 원 미만으로 제가 이 집을 투자를 했었어요. 이게 보시면은 Before after거든요. 이 집이 원래 이런 상태였는데 제가 이제 인테리어를 싹 해가지고 이런 화이트 톤으로 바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별로 오래되지 않은 집이었어요. 2014년, 5년 그런 연식이었고, 도배만 싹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거실 아트 월이 좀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얘를 다 철거를 하고 다 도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도배지로 덮었고요. 도배로 뭐 한 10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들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데들을 다 화이트 시트지로 시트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뭐 수리하고 이런 것들 다 해서 500만 원이 들었고, 그래서 2024년 1월 중순에 이제 제가 낙찰을 받아서 이제 매도를 2억 5천만 원에 하게 됐었어요. 1월에 낙찰 받아서 2월에 잔금 치르고 그 다음에 조금 기다렸죠. 그리고 4월에 바로 매수자가 나타나서 매도 계약을 치르고 5월에 이제 소유권 이전까지 마치면서 완전히 투자금을 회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도를 2억 5천에 했는데 취득을 1억 9천 중반에 했으니까 액면상의 수익은 한 5,500만 원 정도가 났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인테리어랑 뭐 법무비랑 세금이랑 다 빼서 순수익이 한 3천만 원 정도가 났었습니다. 3천만 원 투자금 대비 순수익이 3천만 원이 났으니까 100% 수익률이 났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처음으로 이게 되네를 이제 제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추가로 또 경매를 낙찰을 받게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첫 번째 경매 물건 투자를 하고 있을 때 현금 흐름에 대한 필요성을 굉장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공간 임대에 관심을 갖게 돼요. 당시 이제 33M2라는 단기 임대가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았고 그냥 좀 초기 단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이게 진짜 될까 하는 궁금증이 들어서 이제 시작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2024년 2월에 바로 이제 매물을 찾아보러 다니다가 이제 3월부터 이제 오픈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지하철역 인근에 원룸을 구했었고 이제 보증금이 300에 월세 45만 원으로 시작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그때 투자금이 경매에 들어가는 돈들이 있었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하자 이런 생각이었고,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건물은 아니었는데 관리를 안 한 지가 오래됐었는지 진짜 청소하는데 먼지가 틀에서 블럭으로 막 나오더라고요. 인테리어를 전문가한테 맡기진 못했고 제가 막 깨끗하게 청소하고 뭐 필요한 부분은 페인트 칠하고 방 예쁘게 꾸미고 막 사진 찍고 해서 33M2 플랫폼에 올렸었죠. 그렇게 해서 총 인테리어 가구 집기 세팅하는데 100만 원 정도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작은 원룸이었기 때문에 가격을 되게 좀 저렴하게 설정하고 했었는데 예약이 일주일이 되기 전에 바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신기했던 기억이 나요. 이게 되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이제 그 후로도 계속 꾸준하게 예약이 들어왔었고 단기 임대로 50만 원 정도의 부수입을 월로 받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현금 흐름을 좀 이렇게 얻는 거구나를 처음 배웠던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33M2는 되게 적은 투자금으로 처음 공간 임대를 경험해보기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한 채로 에어비앤비처럼 엄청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에어비앤비는 투자금이 1,000만 원에서 최소 시작해야 되고 요즘은 한 2천만 원, 3천만 원은 있어야지 좀 안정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33M2는 보증금이 조금 적은 매물만 구한다면 뭐 300만 원, 뭐 500만 원 이런 원룸 매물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좀 작게 시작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앵코스테이라는 외국인 단기 임대 플랫폼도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제가 에어비앤비 하면서도 외국인들이 진짜 한국 많이 오는구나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런 원룸으로 내국인들에게만 단기 임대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 앵코스테이 같은 플랫폼 활용해서 제공해도 분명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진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난이도도 에어비앤비가 한 5 정도라면 33M2는 한 1에서 2 정도?
단기 임대는. 그래서 공간 임대 경험이 없고 투자금이 적지만 작게 이제 부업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5월에 이제 첫 번째 부동산 매도를 하고 경매로 두 번째 부동산도 낙찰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경매 투자가 된다는 거를 배우니까 두 번째도 좀 더 용기 있게 하게 되더라고요. 이 물건은 1억 9천 후반대에 낙찰을 받았었어요. 대출은 한 87%? 90, 완전 90%까지 나오진 않았고 한 87%까지 나왔었고요. 대출이 이렇게 나오니까 자본금이 한 2,700만 원 정도 들어갔었고요. 취득세랑 법무비가 또 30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인테리어비가 거의 1,500만 원이 나왔거든요. 이 집이 이렇게까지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공실이 오랜 기간 있던 집이었어요. 제가 이제 안에를 들어가지를 못하고 낙찰을 받은 건데 들어가 보니까 막 결로인지 누수인지 곰팡이가 엄청 많이 쓸어있고 부엌이랑 화장실도 좀 많이 보수가 필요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막 베란다인 타일도 뭐 깨졌는지 아랫집으로 막 물이 줄줄 막 흐르고 막 그런 상태였거든요. 이때는 인테리어가 대대적으로 필요해서 첫 번째 때는 인테리어를 반셀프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반셀프라는 거는 도배가 필요하면 도배 기사님 부르고 시트지 필요하면 시트지 기사님 제가 따로 부르고 그렇게 되면 비용이 좀 절감이 돼요. 근데 이 집은 한 번에 했어요. 그냥 턴키로 한 업체에 맡겨서 그 업체에 가서 이제 진행을 해주셨고 그 턴키로 하면 제일 비용이 나갑니다. 그래도 좀 괜찮은 업체를 만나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었고 이렇게 다 합쳐서 초기 투자금이 총 4,500만 원 좀 안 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벽에 도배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도배도 했고 이게 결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열이 잘 안 되면 겨울에 이렇게 된다 그래서 단열을 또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서 단열재 보완도 하느라 또 비용이 많이 들어갔고 화장실도 타일이랑 뭐 액세서리 같은 거 다 교체하고 깨끗하게 만들고 베란다도 좀 방수공사 다시 하고 깔끔하게 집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 집을 제가 매도를 2억 6천만 원에 하게 됐었어요. 타임라인을 보면 제가 5월에 낙찰을 받았고 7월에 잔금을 치렀고 9월에 매수자가 나타나셔서 매도 계약을 하고 11월에 소유권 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매도까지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았죠. 낙찰부터 소유권 이전까지는 6개월이 걸렸지만 그 사이사이 잔금이랑 매도 계약 체결한 거 생각하면 그렇게 텀이 서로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액면상 수익은 2억 6천에 팔았으니까 한 6천 얼마 나와야 되는데 막 인테리어 비용이랑 뭐 세금이랑 이런 거 다 빼니까 순수익은 약 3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 첫 번째 물건이랑 순수익은 똑같아요. 그렇지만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은 좀 더 낮습니다. 73% 정도의 수익률을 얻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시드 머니를 불려 나갈 수 있었죠. 3천만 원씩 이렇게 시드를 얹어가니까. 이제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는 사이에 제가 공간 임대로 현금 흐름을 좀 더 높이고 싶어서 에어비앤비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6월부터 매물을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매물을 최소 3개는 찾아서 전화를 돌리자라는 마음으로 문의를 돌렸는데 한 열에 여덟은 다 안 된다고 부사님들이 그냥 전화 끊으셨던 것 같고, 저도 진짜 에어비앤비를 허용해주는 조건이 다 되는 집이 있을까? 그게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근데 매물이 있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켜놓고 그 조건이 되는 집들을 일단 필터링을 해요. 그런 다음에 하나하나 이제 부동산 사장님들 연락처 확인해서 전화를 돌리는 방식으로 매물을 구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에어비앤비 혹시 여기 그 집 가능할까요? 물어보면 이제 부사님들이 다 안 됩니다 하고 끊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아, 안 되는구나 하고 다음 집으로 또 전화 걸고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계속 거절만 당하다가 언제 한번 집이 깔끔해 보여서 전화를 걸었는데 부사님이 뭐 에어비앤비 임대인한테 한번 물어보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긍정적인 답변을 들어본 게 처음이었어요. 아니다, 처음이 아니었다. 그 전주에도 한 매물에 대해서 그 부사님이 여기 에어비앤비 된다 해서 거기 보러 갔는데 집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집 상태가 너무 안 좋네 이러고 이제 안 되겠다 하고 이제 또 매물을 찾았는데 거기서도 또 여기 에어비앤비 임대인이 동의해 줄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제 보러 갔었죠. 그래서 보러 갔는데 상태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제가 첫 번째 물건이 너무 상태가 안 좋았던 걸 봐서 그런지 이 정도면 괜찮다 해가지고 좀 계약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매물 찾기였지만 그래도 한 2개월, 3개월 걸려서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만약에 에어비앤비 운영하고 싶다 하시면은 매물 찾는 게 제일 허들이거든요. 근데 있습니다. 있다는 생각으로 계속 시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거절 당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그래서 아무튼 이제 매물을 찾아서 계약을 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7월에 계약을 했는데 그때 좀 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투자금 부족에 대한 위기였는데, 첫 번째가 제가 그때 왜 돈이 부족해졌냐. 첫 번째가 비트코인이 조정장을 시작했습니다. 2023년 말에 비트코인이 갑자기 폭등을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제가 그때 좀 가지고 있던 코인이 있었는데 그때 이게 오르네 하고, 그리고 경매에서 번 돈까지 이렇게 다 넣어놨던 거죠. 근데 5, 6월, 7월, 8월 계속 조정을 하면서 하락하는 거예요. 조정장이 시작되면서 돈을 꽤 많이 잃었고, 그래서 경매에서 벌었던 돈을 비트코인으로 좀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두 번째 집이 인테리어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 인테리어 비용이 첫 번째 집은 500만 원이었는데 두 번째 집은 1,500만 원이 들어가니까 너무 예산이 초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요소로 인해서 굉장히 투자금이 부족해졌었어요. 제가 해결 방안으로 에어비앤비를 보증금을 무조건 1,000만 원까지 매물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이때 안타깝지만 단기 임대를 종료를 해야 됐어요. 그때 그 보증금 빼서 여기 에어비앤비랑 경매에 투자를 했었어야 됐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종료를 했던 그런 것입니다. 근데 수익성이 에어비앤비가 더 좋기도 하고요. 근데 둘 다 하면 좋았겠죠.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다. 이제 에어비앤비는 인테리어는 제가 전부 셀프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엑셀 제가 샀던 에어비앤비 인테리어 할 때 샀던 이제 목록들이거든요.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기록하면서 다 사서 제가 직접 설치도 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장판이잖아요. 근데 장판이 여기가 다 썩어 있었어요. 아래가. 그래서 이거 다 드러내고 타일로 이렇게 다 하고, 여기 벽지도 페인트 칠도 다 하고, 여기 지금 바닥 없잖아요. 이것도 지금 타일로 다 했고, 그다음에 싱크대도 시트지로 리폼 페인트 칠로 다 하고, 화장실 타일도 셀프로 다 붙였어요. 그래서 힘들었어요. 한 달 동안 했는데. 그래서 인테리어랑 집기 세팅 총 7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에어비앤비 저한테 배우신다고 하면 제가 셀프 인테리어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7월에 계약을 하고 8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거의 1년이 넘었죠? 계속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 에어비앤비에서 월 순수익 200에서 250만 원 정도는 꾸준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미 11월, 12월, 1월 예약률이 많이 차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내년 2월, 3월, 4월 예약들도 벌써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이게 지금 에어비앤비 앱에서 볼 수 있는 제가 그동안 에어비앤비에서 벌어들였던 소득과 앞으로 벌어들일 소득을 볼 수 있는 화면인데 지금까지 제가 에어비앤비 앱으로만 이 집에서 한 3,600에서 700만 원 정도를 벌었고 앞으로 벌어들일 소득이 에어비앤비 앱으로만 한 1,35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부킹닷컴이나 아고다, 위홈 이런 데에서도 지금 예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이 집으로 한 5천만 원 정도를 벌어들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돌려받을 보증금을 제외하고 순수 투자금인 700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그거 치고는 굉장히 괜찮은 수익이 나고 있죠. 에어비앤비는 사업자 등록을 아무래도 외국인 관광도시 민박업으로 한 사업체이기 때문에 권리금을 받고 양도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또 수익을 얻을 수도 있겠죠. 저는 진짜 에어비앤비 정말 추천합니다. 부업으로. 그런 다음에 이제 올해 들어서 저는 이제 한번 내 집을 사서 임대를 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운영하는 동안에는 현금 흐름이 생기면서 몇 년 후에 팔 때 시세 차익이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전략이 일단 저렴하게 취득을 해서 시세 차익을 확보를 하고, 그다음 보유 중에 임대를 하면서 월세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리고 2년 후에 매도를 해서 양도세 비과세를 받자, 이런 전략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2025년 2월 부동산 경매로 하나를 더 취득을 하게 돼요. 세 번째 자산이고, 요거는 조금 준신축을 받아가지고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 물건이어서 낙찰을 2억 초반에 받게 됩니다. 이때도 이제 감정가가 3억짜리 물건이었기 때문에 대출을 90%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얘도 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애초에 그 지은 지가 한 8년 정도 된 준신축 물건이었기 때문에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인테리어도 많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더러운 부분 일부 도배랑 바닥 쪽이랑 화장실에 실리콘 재시공하고 전기 수리하고 화장실 수리 정도만 진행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총 한 250만 원인가? 그 정도만 인테리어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집을 원래 하던 것처럼 빨리 그냥 팔고 싶었다면 한 2억 6, 7천 정도에 내놓고 바로 팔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집과 비슷한 컨디션의 물건들이 1억 뭐 7, 8천? 까지도 혹은 3억짜리 물건들도 매물이 나오고 그랬던 터라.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바로 팔지 않습니다. 근데 좀 단순하게 월세 임대를 놓으려니까 월세 수익이 최대한 보증금을 줄여도 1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쉐어하우스 같은 형태로 임대를 하고 보증금을 아예 완전히 줄이고 월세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에어비앤비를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에어비앤비는 좀 어려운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원래 법상으로는 한 명당 에어비앤비를 하나만 오픈이 가능을 해요. 제가 근데 이미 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할 수 있는 명의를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집이 서울에 있긴 하지만 좀 애매한 위치에 있었어요. 조금 끝자락에 있어서 이게 외국인들이 관광하러 왔다가 여기까지 올까 하는 수요 예측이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내국인 수요는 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안정적으로 에어비앤비를 운영하려면 외국인 수요가 분명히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위치가 좀 애매해서 여기서 에어비앤비는 아직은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쉐어하우스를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쉐어하우스는 일단 임대업이기 때문에 에어비앤비와 다르게 운영에 제한이 없어요. 명의나 뭐 이런, 그래서 여러 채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외국인 수요가 없더라도 여기는 내국인 직장인의 자취 월세 수요는 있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이제 처음 자취하는 2030 여성 직장인들을 타겟으로 풀옵션으로 몸만 들어와서 지내도 되도록 세팅을 하고 보증금을 최대한 낮추고 월세를 주변 원룸 시세보다 살짝 저렴하게 해서 홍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2인실도 만들어서 고시원보다도 더 저렴한 상품을 판매를 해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4월 말에 이제 잔금을 치르고 5월 동안 본격적으로 인테리어를 진행을 했고 7월 중에 총 4인 만실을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월 매출이 4인으로 170만 원 정도가 되고, 기존에 이제 그냥 월세를 주었을 때 월세 수익을 최대 100만 원 정도라고 했을 때 70만 원 정도 늘릴 수 있었죠. 그리고 이게 제가 보니까 가격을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문의가 되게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가격을 조금 더 높인 상태인데도 문의가 계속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보다도 더 플러스 알파로 매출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대출 이자랑 뭐 청소비, 관리비 이런 거 빼면은 순수익이 한 95에서 100만 원 정도 월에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이제 이 집을 2년 이상 보유를 했다가 매도를 하게 된다고 했을 때 뭐 기간을 넉넉 잡고 뭐 3억 예를 들어 매도를 하게 된다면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게 되니까 시세 차익을 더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런 형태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게 저는 two track으로 부동산 투자를 접근했었어요. 첫 번째가 시드 머니 불리는 거, 두 번째가 현금 흐름 확보하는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총 1년 반 동안 공간을 6번 다른 형태로 사고 판매를 해보게 되었고, 그렇게 저의 이제 phase 1이 마무리가 된 느낌입니다. 7월에 만실 쉐어하우스 채우고 개인적으로 8월부터는 이제 원데이 클래스로 열어서 구독자분들이랑 만나기도 하고 4번 정도 만났죠. 거의 40명 넘게 참여를 해주셨는데 되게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 여행도 많이 다녀왔습니다. 발리도 가고 일본도 가고 부산도 가고 여행도 다니면서 이제 휴식기를 가졌고요. 부동산 규제가 6월 27일부터 10월 15일까지 3번에 걸쳐서 빵빵빵 터지게 됩니다. 일단 뭐 대출 규제도 심해졌고, 무엇보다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원래는 이제 서울 강남 3구와 용산에만 한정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일부까지 확대가 된 상태잖아요. 부천이나 뭐 이런 데들은 그 포함이 안 된 상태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추가로 또 조정 지역을 확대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했던 서울 빌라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은 좀 어려워지지 않았나 싶고, 제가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을 적용을 한다면 현재 규제 지역이 아닌 이런 지역이나 뭐 인천 혹은 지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언제 또 정부가 이거 확대할지 모른다는 그런 좀 의문이 있고, 그래서 아직은 그런 외부 지역까지 저는 투자를 해본 경험은 없기 때문에 내년에 기회가 있다면 시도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공간임대를 3번 정도 다양하게 경험을 했었는데 특별하게 규제를 더 하지 않고 있고, 에어비앤비의 경우에는 오히려 10년 연식 제한이 풀리면서 규제가 더 완화가 된 면이 있어요. 그 에어비앤비가 원래는 건물 연식 제한이 30년이라서 오래된 건물로는 에어비앤비를 하지 못해서 매물 허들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근데 그 제한을 풀어가지고 좀 더 기회가 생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동산 경매 쪽보다는 좀 공간 임대 쪽에 집중을 해서 더 공간 포트폴리오를 확장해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방한 외국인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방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대요. 그런 거 보면은 앞으로 외국인의 K 수요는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전략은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 임대 사업을 확장을 해야 될 것 같고, 저 혼자 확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 저는 투자금도 한계가 있고 명의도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오픈을 실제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이 위치가 어떤지, 어떤 매물이 좋은 에어비앤비의 특징을 가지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자산화를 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두 번째 전략은 공간은 아무래도 무한 확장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제품 판매로 이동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이 공간 임대를 하려면 계속 소품을 사야 되거든요. 침대든 가구든 뭐 조명이든 하다못해 막 발매트, 막 룸 슈즈 이런 것들을 다 사야 돼요. 이 공간 안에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서 이 공간을 약간 쇼룸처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여기에 이제 숙소에 왔을 때 저한테 이제 손님들이 혹시 그 디퓨저 어디서 사셨어요? 이 헤어드라이기 어디서 사셨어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직접 써보고 좋으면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이 제품은 여기서 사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품 판매랑 연결을 좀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1, 2의 전략을 집중을 해서 좀 나가고 싶고, 부동산 경매 투자는 서울 이외의 지역으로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1과 2를 실행을 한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방향성을 잡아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9월까지 이제 원데이 클래스 진행하면서 강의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원데이 클래스 열어보니까 부동산 경매보다도 이 공간 임대, 특히 에어비앤비 쪽에서 관심 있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집중을 한 강의를 먼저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했던 단기임대, 에어비앤비, 쉐어하우스 오픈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온라인 강의로 먼저 전달해드리고, 개별적으로 오픈하실 수 있도록 뭐 매물 찾는 것부터 계약, 인테리어, 오픈까지 1대1로 계속 피드백을 드리면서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각자 이제 뭐 투자금이나 투자 경험, 그리고 전입 가능한 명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오픈 가능한 공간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지점부터 한번 함께 코칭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계약 전이나 숙소 오픈 후에도 제가 직접 가서 방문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각종 운영에 필요한 템플릿이나 매뉴얼, 자료 같은 것들도 함께 다 제공을 해서 훨씬 수월하게 시작을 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도 혼자서 제 공간만 만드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 경험과 지식으로 그걸 레버리지해서 다른 분들이 공간을 오픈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데 한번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의 관련 내용은 제가 링크를 달아 그거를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제 이제 1년 반 동안의 여정을 한번 나눠봤었고요. 앞으로의 전략도 간단하게 나눠봤는데 중간에 또 어떻게 달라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강의도 오픈을 하고 공간 임대에 좀 집중을 하고 제품 판매로 계속해서 넘어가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